어느 고등학교에서 교실 청소, 화단 청소, 계단 청소를 각각 두 번씩 해야 된다. 교실 청소를 우리가 1번 청소, 2번 청소, 3번 청소라고 하자. 학급 학생들을 A, B, C 세 개의 조로 나누었다. 그럼 A, B, C 이렇게 세 개의 조로 나누었는데 각 조에서는 두 번씩 청소를 해서 총 6번 청소를 해야 된다. 청소는 순서는 고려하지 않는다. 자, 첫 번째 A를 기준으로 봅시다. A를 기준으로 봤을 때 만약에 A가 1번, 1번 이렇게 똑같은 청소를 해버린다. 그러면 BC가 할 수 있는 것은 B가 2번, 2번 할 수 있고 C가 3번, 3번 이렇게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B가 2번, 3번을 하게 되면 C도 2번, 3번을 해야 됩니다. 전체적으로 두 개씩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3번, 3번, 2번, 2번. 자, 그런데 A가 1, 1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2, 2, 3, 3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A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, 각 경우의 수에서 하나, 둘, 세 가지 케이스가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9가지가 나오겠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서로 다른 청소를 선택을 했다. 1, 2. 자, 그러면 B가 할 수 있는 것은 1, 2 해버리면 C는 3, 3을 해야 되고, 만약에 B가 1, 3을 선택하게 되면 1번, 2번 다 됐고 2, 3번이 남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B가 3, 3 가능하네. 3, 3, 2, 3도 가능하네. 서로 다른 거. 2, 3 해버리면 2번은 두 번 다 됐고 1번, 3번이 남아서 C도 1번, 3번. 그 다음에 B가 선택할 수 있는 게 3, 3 선택할 수 있다. 3, 3 선택하면 C는 1, 2를 선택을 해야 된다. 자, 그러면 전체적으로 네 가지가 나왔는데 A가 선택할 수 있는 게 1, 2도 있지만 1, 3도 있고 그 다음에 2, 3도 선택할 수가 있다. 그러면 A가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총 3가지, 그 다음에 각각의 경우에 4가지가 있기 때문에 12가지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두 개 더하면 21가지.